네, 카카오 종목번호 035720입니다. 이 종목도 대형주죠. 예. 그러니까 지금 코스피가 상당히 가파르게 상승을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는 눌림목을 잡아야 할 자리예요. 예. 그러니까 물론 종목마다 약간 틀리겠죠. 예. 패턴이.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정확히 뭐냐면 코스피가 눌릴 수 있다는 거예요. 예. 지금 종목들은 바다 위에 떠 있는 배예요. 그러면 바다가 눌릴 수가 바다가 하락하거나 옆으로 기거나 기간 조정을 하거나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 말 뜻은 뭐예요? 배가 흔들릴 수 있다는 뜻이에요. 그 방향으로. 좌측으로 가든 우측으로 가든. 이해되시죠? 그런 관점에서 지금 언급을 해드리는 거예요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. 62690 62690 69194 69194. 자주 못 해드릴 것 같아서, 아, 너무 자주 하게 됐네. 예, 갑자기 막 상승하기 시작하니까. 예, 정신이 없네요. 그래서 미리 두 개 잡아드리는 거예요. 예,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절대 목표가나 이런 건 아니다. 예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